자, 조사방법론 2. 자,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이제 개념에 대한 것들은 다 끝났고, 이제 우리는 측정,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측정. 하나씩 보시죠. 자, 측정과 척도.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측정에 해당하는 의미가 뭔지 우리가 자주 출제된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측정이라는 거는 자, 뭐냐면 연구자가 연구하고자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떤 수치를 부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개념을 잡았고 그 개념에 해당하는 것들이 몇 번이 나왔는지 혹은 얼마나 되는지 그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에 해당하는 수치를 부여하는 거고, 그 다음에 경험 세계와 추상적인 관념의 세계. 자, 개념이라는 게 추상적인 관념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어떤 수치를 연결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법칙에 따라서 사물이나 사건의 속성에 해당하는 숫자를 부여하는 거. 자, 그렇게 여기가 굉장히 시험에 문제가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관찰된 어떤 그런 현상의 경험적인 속성에 대해서 어떤 규칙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수치를 부여한다라는 거. 자, 측정은 수치를 부여한다. 자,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수치를 부여한다. 또 나오죠. 자, 그 다음에 관찰자가 가능한 자료와 어떤 변수를 연결시키는 거다. 그리고 어떤 속성에 대해서, 속성은 그냥 질적인 자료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양적 속성으로, 이게 뭐예요? 수치를 부여하는 거. 지금 계속 똑같이 수치를 부여한다라는 걸 측정이라 얘기하고 있다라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잡고 있을 거는 측정은 수치 부여다라는 걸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학자들마다 이런 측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어떤 학자가 뭘 주장했느냐, 자, 이런 건 문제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개념을 갖다 우리가 잡는 거죠. 자, 컬링거 같은 경우에는 수치부여. 자, 만하임 같은 경우에도 수치부여. 러셀도 수치. 자, 그 다음에 스턴도 얘기를 하는 게 수치. 자, 수치부여. 끝이네요. 더 이상 측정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수치부여 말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측정을 할 때 어떤 특징들이 나오는데요. 자, 어떤 것들이냐면 우리가 개념에 대해서 어떤 변수를 가지고서 어떤 관찰값을 갖다가 판단을 한다 그랬었는데 동시에 두 가지 속성, 요걸 갖다가 매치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는 하나에다가 오는 건 1대1이죠. 개념에 대해서 어떤 거. 그래서 변수에 대한 조작적 정의, 이렇게 해야 수치를 갖다가 입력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 개념에 대해서 수치를 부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조작적 정의라고 했잖아요. 지난 시간까지 계속했던 얘기입니다. 자, 그 상황에서 사회과학에서는 속성보다는 속성에 해당하는 지표 뭐예요? 수치. 계속 수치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측정은 과학적 연구에서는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필수적인 요소가 된다. 그러니까 사회과학에서 좀 더 과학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는, 조사를 할 수 있는 거는 수치 부여다. 그래야 계산을 해낸 결과를 갖다 우리 도출해낼 거잖아요. 측정을 하면 뭐가 되느냐? 우리가 연역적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이론에서부터 사실이 판단이 되는 거 연역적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론과 현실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매체가 되겠죠. 왜? 어떤 수치로 갖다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론과 경험적 사실을 갖다 연결시켜주면은 이론을 경험적으로 당연히 검증하게 됩니다. 왜? 수치가 나온 걸 판단을 할 거 아닙니까? 사회통계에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우리가 검증을 해낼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증해주는 수단이다. 자, 우리 척도도 알아야 돼요. 측정만 무조건 할 수 있다라는 게 그냥 수치만 부여한다는 게 아니라 척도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그 수치가 의미하는 바가 달라지거든요. 그걸 갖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척도란 측정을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이 척도는 변수에 대해서 수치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척도에 따라서 수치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통계적으로 어떤 사후에, 이후에 어떤 분석을 하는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갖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들을 아까 개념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이런 걸 복합적인 개념으로서 요거 하나를 설명을 할 수 있다. 그 개념이 측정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준다. 그래서 여러 지표를 갖다 하나의 점수로 갖다 표현하고요. 자료의 복잡성이 감소가 될 수밖에 없죠. 왜? 이거 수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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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것들은 이거다 라고 해버리면 복잡했던 것들이 하나로 딱 어떤 구성 개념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같은 개념의 다양한 면을 갖다 측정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척도의 유형을 보게 되면요, 제가 명서등비 계속 얘기하죠. 명서등비. 자, 요거와 요거는 좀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돼요. 명서, 요거는 제가 범주형이라고 얘기했고요. 카테고리. 그 다음에 요거는 등간 비율은 연속형이라고 했어요. Continuous. 자, 그래서 명목은 당연히 이름만 붙인 거고요. 이거는 순서를 정하는 거고요. 이거는 등간 비율 척도는 쭉 다 연속되어 있는 건데 절대영의 개념이 여기는 없다. 근데 절대영의 개념이 있다고 얘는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런 것만 구분해 놓으시면 명서 등비에 해당하는 거를 확실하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름만 붙여놓은 거 성별, 남자, 여자, 학번, 학번은 숫자로 나타나는 것 같지만 91학번이냐, 뭐 10학번이냐, 21학번이냐 하는 그런 학번들, 그런 것들 다 전부 다 명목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수준, 고졸, 대졸, 뭐 이런 것들 다 순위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것들이죠. 온도, 절대 0, 0도가 온도가 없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나이, 몸무게 이런 거는 절대영의 개념이 있다라는 거고요. 이거를 보통 우리가 정성적으로 표현을 하고요. 이걸 정량적으로 표현해요. 왜냐하면 연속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치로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것들은 뒤에 더 계속 나오게 됩니다. 자, 척도의 구성 요건은 상호배타성, 포괄성, 일관성이 있는데, 상호배타성이라는 거는 그 개념에 대해서 딱 그것만, 다른 것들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근데 다른 것들이 들어왔다라면 그 안에는 그걸 설명하는 게 모두 다 들어가야 됩니다. 포괄성. 그 다음에 이거는 다른 데서도 계속 요 개념이 유지가 돼야 돼요. 그 일관성. 자, 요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측정의 수준을 갖다 보게 되면은요. 측정의 수준이라는 거는 척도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정보의 수준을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측정 대상에 대한 속성에 따라서 수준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명준위 측정과 명목 척도. 자, 명준 명목 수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목 수준 측정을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 자, 측정 대상을 분류나 범주화만 하는 거예요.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그러니까 이름 붙여놓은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수치나 기호를 갖다 부여하는 거고요. 자, 남자한테 1번, 여자한테 2번. 1과 2가 남자와 여자와 관련이 있나요? 만약에 관련이 있다면 남자들이 두 명이 있다라면 이거는 여자가 돼야 돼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그 숫자가 숫자로서의 개념을 하는 게 아니라, 개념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냥 범주를 너네들은 너희들끼리 묶여, 여긴 또 여기들끼리 묶여 라는 것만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특징, 명목 수준.
중요하죠. 시험 문제가 아주 잘 나옵니다. 그 내용들이 여기에 있는 문장이랑 토시 하나 안 틀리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읽어주시고 마지막에도 다시 한번 기억을 못하겠으면 딱 읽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되죠. 자, 이 특징 한번 하나씩 볼게요. 자, 한 범주 내의 모든 대상은 서로 동등하다. 남자, 여자 다를 수가 없잖아요. 남자들끼리는 남자들끼리 다 같고 여자들끼리 여자들끼리 다 같고 이게 뭐 차이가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자, 남자와 여자는 당연히 차별되겠죠. 서로 다른 거니까 구분을 해놓은 거니까 그 다른 대상과는 차별된다. 자, 여기서 측정 대상을 상호 배타적인 범주로 분할한다. 자, 우리가 남자면 남자고 여자면 여자지 중간에 아수라 백작 같은 그런 이상한 성별이 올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 서로 배타적인 거죠, 이게. 자, 운동선수의 등번호 표현하는 것이 측정의 수준입니다. 그리고 성별, 학번, 계절, 자, 이런 명목 수준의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변수들이 되고요. 수학적 연산자로서는 그 같다와 아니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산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가능한 통계 분석 자체가 그 빈도를 얘기하는 도수, 그죠? 최빈값, 그러니까 카이제곱 검증, 그 제곱을 하면 빈도에 해당하는 것들을 검증할 때 카이제곱 검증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카이제곱 검증, 자, 이항 검증, 맞다 아니다, 남자다 여자다, 자, 이항이죠. 자, 그런 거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명목 수준을 측정하기 위한 기본 원칙은 뭐냐? 실질적으로 적합해야 되고요. 자, 이 적합하다라는 건 뭐냐면 맞는 범주를 정해야 되고 이거에 맞게 범주화하는 게 중요하고요. 총망라. 자, 범주를 정할 때 모든 연구 대상이 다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다 전부 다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하나의 수준에 있어서는 하나의 대상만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고, 독립적, 각각 남자, 여자 각각 독립적이어야 됩니다. 영향을 미치면 안 돼요, 서로. 자, 그리고 이런 건 일관성이 있어야 되죠. 분류 원칙은 딱 정해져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섞임 현상이 나타난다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됩니다. 논리성, 일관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명목척도. 자, 그 다음에 서열척도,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등간척도, 비율척도겠죠. 제가 지금 먼저 명목척도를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구분을 하기 시작을 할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이 얘를 딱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다 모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자, 명목척도. 자, 명목척도는 말 그대로 그냥 이름 붙여놓은 거예요. 자, 여기서 이름을 붙여놨다라는 말이 뭐냐면 그냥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뭐 서울은 서울, 부산은 부산, 이런 식으로 이름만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1번의 남자, 2번의 여자, 뭐 1번에 서울, 2번에 부산, 3번에 대전, 요거는 숫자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 실제적으로 뭐예요? 요 안에 남자, 여자, 서울, 부산, 대전이라는 요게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명목척도예요. 그러니까 이걸 더하더라도 어떤 다른 성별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걸 더해도 다른 지역이 나오지 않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열척도입니다. 자, 서열은 순서라고도 합니다. 순서. 그래서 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우리 올림픽에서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자, 그런데 마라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금메달 딴 사람이 2시간에 들어왔어요. 딱 2시간 00초까지 딱 들어왔어요. 근데 은메달이 2시간 0, 1분 00초에 들어왔어요. 1분 차이 났죠? 동메달은 그러면 시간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여기가 1분 차이니까 2시간 2분에 들어와야 될까요? 아니에요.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없이 2시간 30분에 들어와도 얘는 순서가 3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숫자와에 관련된 그 어떤 연관성이 전혀 없고 순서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거만 나타낼 수 있는 척도가 순서 척도, 서열 척도라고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숫자와의 연관성이 순서만 나타낼 수 있는 게 다죠. 그 다음에 등간 척도예요. 자, 등간 척도는요, 말 그대로 쭉 해놓고 요거를 하나, 둘, 셋, 하나 더 나눠볼까요? 넷. 그래서 1, 2, 3, 4, 5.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싫어해, 싫어해, 나는 몰라, 좋아해, 아주 좋아해. 자, 똑같죠? 구분되어 있는 게. 자, 이렇게 등간 척도는 간격을 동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척도를 등간 척도라 그럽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 비율 척도와의 차이는, 비율 척도의 차이는 등간 척도는 뭘 가지고 있다? 0이라는 것도 하나의 어떤 시퀀스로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는 0이라는 게 완전히 없는 절대 0의 개념이지만 비율 척도에서는, 등간 척도에서는 온도와 같이 0도씨 하는 것처럼 영상과 영하를 구분할 수 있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게 등간 척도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실무에서는 어떻다고요? 요거 두 개를 구분할 실익이 전혀 없다. 그래서 문제에서나 등간 척도, 비율 척도를 구분하죠. 실제로는 이걸 구분하지 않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비율에서는 숫자 사칙연산이 가능하고요. 여기선 무게, 부피, 무게, 부피, 길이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비율 척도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척도에 해당하는 내용들, 명서, 등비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했고요. 이제 여기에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그 문장들만 한번 훑어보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명목 수준의 측정을 수행하는 규칙 체계. 명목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갖다 측정하는 그런 규칙 체계예요. 그래서 명목 척도에 해당하는 그 명목 척도에 측정되는 그런 변수를 그 명목 변수라고 하고, 서열 수준, 그 다음에 서열 척도에 해당하는 거. 자, 서열 수준, 서열, 순서로 얼마나 구분을 할 수 있는가? 자, 특징이 또 굉장히 많이 시험에 나오죠. 그래서 명목 척도처럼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범주형 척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을 지을 수 있어요. 남자, 여자 구분했듯이 1등, 2등, 3등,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서열로 매겨서 값을 구분을 하고 분류를 하지만 간격이 동일하지가 않다. 아까 마라톤 가지고서 2시간, 2시간 1분, 2시간 30분 간격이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달리기 1, 2, 3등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죠? 마라톤. 그렇죠? 그 얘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서열 수준의 그 측정으로 가능한 분석값은 분석 중앙값, 백분위수, 사분위수, 순위 서열 상관 분석, 그 다음에 순위 분산 분석 이런 것들 같은 것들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같다, 아니다, 크다, 작다, 자, 이런 것들은 연산이 가능해요. 다른 사책 연산들은 되지가 않습니다. 서열 척도로 개발된 척도에는 뭐 보가더스, 자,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 척도, 소시오메트리, 리커트, 거트만 이런 척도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열 수준의 측정예, 자, 이 친구와 밀접도, 밀접도가 낮으냐, 보통이냐, 높으냐, 달리기 성적 1, 2, 3등, 소득 수준 상중하, 자, 이렇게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서열의 순위를 매길 수 있고요. 그런 관계를 갖다 나타내는 그런 기능만 하는 척도를 서열 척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열 척도에 의해서 측정되는 변수, 서열 변수라고 하겠죠. 자, 아까 등간 척도 설명을 했는데, 자, 등간 수준의 측정, 자, 등간, 간격이 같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간격이 동일하도록 수치를 갖다 부여한 거. 자, 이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죠. 나올 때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조사 방법론 2에서는 나오는 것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기억할 것들만 딱 기억하면 고득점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측정 대상이 갖는 속성들의 양적인 차이를 나타낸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자, 간격만 등간으로 정했을 뿐이지 2배, 3배, 4배 이런 개념은 전혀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50도씨의 물이 10도씨의 물보다 5배 뜨겁다? 자, 이거는 의미가 아니죠. 그래서 온도계의 눈금을 일정 간격으로 나누어 그 구분을 한 것뿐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과들이 등간 수준의 측정에 대한 수학적 조작 플러스 마이너스 가능한데요. 배수의 개념은 전혀 없습니다. 자, 10도씨의 물. 자, 50도씨의 물보다 40도씨만큼 뜨겁지만 뭐 이게 5배가 더 뜨겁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다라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0. 자, 요거 없습니다. 절대적인 0은 완전히 없는 거예요. 0도씨 이러면은 온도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온도가 있지만 그거는 절대 0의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등간 수준 측정으로 사용 가능한 통계기법. 자, 요거는 서열 수준에 있는 통계기법을 다 포함하고요. 범위, 산술평균, 표준편차, 피어슨 상관관계, 분산분석, 회귀분석. 자, 요걸 갖다 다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등간 수준이나 뒤에 나올 비율 척도에 해당하는 그 수준, 그거는 거의 다 사칙연산이 가능하다. 그래서 모든 분석 방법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나는 건 뭐냐면 교차 분석 같은 거 있어요. 자, 요거는 어디서만 사용한다고요? 이건 명목에서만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에서 카이 제곱을 갖다가 이용하는 거라고 아까 나왔었죠? 이런 거 정도만 구분해서 기억하실 수 있으면 여기서는 뭐 틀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등간척도는 등간 수준의 측정을 하고요. 규칙 체계를 등간척도라고 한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측정되는 변수들은 다 등간 변수라고 하겠죠. 자, 이제 비율입니다. 비율. 자, 비율은요. 비율 수준의 측정 의미, 명목 서열 등간 수준의 특징뿐만 아니라 0의 개념이 있죠. 절대 0의 개념. 자, 그래서 요걸 갖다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등간 척도와 구분하는 딱 구분점이 되는 겁니다. 특징. 이것도 역시 문제에 많이 나오죠. 그 수준에 대한 특징들, 척도에 대한 그 특징들은 여러분들 다 외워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등간 척도보다 높은 수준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왜? 절대 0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의미를 갖겠죠. 그러니까 명서 등 뿐만 아니라 절대 0에 해당하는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절대 0은 완전히 없다라는 뜻이고요. 몸무게가 0은 무게 자체가 전혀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득이 0이라는 것도 소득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가감, 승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전부 다 가능한 사칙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자, 비율 척도는 당연히 비율 척도, 비율 수준을 측정하는 거죠. 당연히 이 변수들은 비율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측정에 대한 거 여러분들이 시작하셨는데요. 이거 문제가 아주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번 영상만큼은 한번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걸로 완벽하게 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